안녕하세요. 뻔뻔하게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뻔한 내용은 다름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다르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과 저는 다르고 여러분들도 각자 서로 다르고 성별이 다를 수도 있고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말투가 다를 수도 있고 태어난 곳이 다를 수도 있고 태어난, 어, 다니는 학교가 다를 수도 있고 어, 뭐 직장이 다를 수도 있고 직종이 다를 수도 있죠. 음, 정말 많은 부분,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다를 거예요. 공통점보다 차이점이 더 많은 게 당연하죠. 특히 생각이라는 분야에 대해서만큼은 다를 수밖에 없을 거예요. 가벼운 예를 들어볼까요? 이거 많이 논란됐죠? 찍먹, 부먹, 민초, 반민초. 생각이 다른 거죠. 물론 찍먹끼리 만날 수 있고 부먹끼리 만날 수 있어. 그리고 민초 좋아하는 사람끼리 만날 수 있고 민초 싫어하는 사람들끼리 만날 수 있어. 한 가지 예죠. 근데 이게 뭐야? 한국인의 절반 절반이 나뉜다는 거. 이게 웃긴 거예요. 자, 비건, 육식주의자, 이성애자, 동성애자. 이것도 많이 나뉘죠. 이것도 결국 사람의 생각이 다른 거예요. 앞에 거랑 다를 게 없어요. 찍먹, 부먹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게 다른 거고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어요. 인지하고 있죠. 하지만 어딜 가나 미친놈들은 있어요. 뉴스 같은 거 보면 비건인 사람이 정육점 쳐들어가서 다 뒤엎어버리고 고깃집 들어가서 엎어버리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 소수의 정신병자 새끼들이 이걸 가지고 난리를 쳐요. 다른 게 아니라 틀린 거라고. 답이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틀렸다가 맞아요. 그러니까 시험지, 시험 문제 같은 경우는 틀린 게 맞죠. 근데 이 세상에는요, 답이 정해져 있는 경우보다 답이 정해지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아요. 찍어, 찍어 먹는 거든 부어 먹는 거든 민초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고기를 먹든 말든 동성을 좋아하든 이성을 좋아하든 양성을 다 좋아하든 여기엔 정답이란 게 없어요. 뭐 지지하는 사람들의 수, 선호하는 사람들의 수가 다를 수는 있겠죠. 근데 말 그대로 다른 거고 수가 적은 거지 그걸 틀렸다고 말하는 거는 아니에요. 잘못된 거예요. 그게 틀린 거예요. 현실에서 틀렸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가 된다면 위법행위 말고는 없지 않을까요? 뭐 그조차도 가끔은 허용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위법조차.
그러니까 살인 정도의 일, 그 정도 일이 아니라면, 그 정도 잘못된 게 아니라면 그냥 아, 저 사람은 나와 생각이 달라 라고 넘어가면 본인도 편하고요, 남도 편하고요, 모두가 편해요. 그리고 그렇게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세상을 보는 시야가 조금 조금씩 넓어져요. 왜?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거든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생각할까? 이 과정은 본인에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어요. 색안경을 끼고 차별을 하고 넌 잘못했다 말하는 것보다 색안경을 벗고 아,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생각할까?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는 게 본인에게도 플러스 되는 일입니다. 타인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건요, 스스로 고립되겠다는 말하고 다르지 않아요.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건 나만 옳고 나만이 맞으며 다른 사람은 다 틀렸다 라고 말하는 거니까 이런 사람은 당연히 고립되죠. 누가 가까이 하려고 하겠어. 진짜 말도 안 되게 지금 현생의 인구가 칠십억이죠. 그렇게 치면은 어, 한 천억분의 일의 확률로, 아니다 아니다 천조분의 일의 확률로 진짜 완벽한 인간이 탄생했어. 모든 게 진짜 우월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 무시할 수도 있겠죠. 왜? 진짜 그 천조분의 일의 확률로 완전 무결한 사람이 나타났으니까. 근데 그걸 사람이라 할 수 있을까? 제가 봤을 때 그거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요, 다름을 이해하려고 해야 되고요, 다르다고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비건을 강요하는 사람들, 동성애를 배척하는 사람들, 자기의 주장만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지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지능이. 다른 거를 생각을 못하는 거야. 그건 돌대가리인 거예요. 여러분은 부디 이런 돌대가리가 아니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